안녕하세요. 부동산 보여주는 티비 탑티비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대전 서구 월평동의 상가주택입니다. 매매로 나온 상가주택 정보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대전 서구 월평동 천오십칠 번지 월평역까지 도보로 십 분 이내에 이동이 가능하고 삼거리 전면이라 건물이 탁 트인 느낌의 위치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준공되었고 대지는 육십칠 점 팔오 평입니다. 총 열여덟 가구로 일 층에 상가 하나, 일 점 오 룸 세 개, 이 층, 삼 층에 각 일 점 오 룸 다섯 개, 사 층에 일 점 오 룸 네 개로 상가 한 개, 일 점 오 룸 열일곱 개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십육억 오천, 융자가 칠억, 보증금이 육억 오천팔백만 원, 투자금이 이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월차임이 칠백십이만 원이 나오는데 융자 이자 삼백구만 원을 제하고 나면 순수익으로 사백삼만 원입니다. 연수익은 사천팔백삼십사만 원이고 수익률은 십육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보여주는 티비 탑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